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안전운전하십시오. 리얼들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좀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다고 하네요. 저녁에 우리 기사님도 또 대기할 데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소속사에서 저희 구독자가 10,000명이 돌파했다고 축하 이벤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영상 촬영을 하고 영상 올려드릴 건데요. 그 올리는 그 순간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도착분에 한해서 구독자님이면서 저희 소속사 기사님들께 메가커피 선착순으로 메가커피 1만원권, 5,000원도 아니고 1만원권 상품권을 선착순으로 추첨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아이디하고 아이디, 그 다음에 성함, 핸드폰 번호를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은 저희 담당자 친절한 이 과장님께서 확인하셔가지고 추첨을 할 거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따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회사 기사님 한 분께서 장애인 주차구역에다가 주차를 했는데요. 그게 과태료가 날라와서 과태료를 물어주게 된 계기가 있었답니다. 뭐 장애인이 아니어도 이제 다음날 빨리 출근을 한다든지 아니면 빈자리 있을 때 이제 그 가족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대신 뭐 다른 데 옮겨주는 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 술 취하신 고객분이 주차할 데가 없으니까 이제 계속 뺑뺑 돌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차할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해달라, 저기 빈자리에다가 이렇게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이 그렇게 해달라고 하니까 그런 경우 많잖아요. 저도 한 몇 번 있었는데 그 일주일도 아니고 한참 뒤에 이제 대리운전 사무실로 고객이 전화를 해서 고지서가 날라왔답니다. 8만 원. 그 장애인 주차구역 위반 고지서가 날랐는데 이게 대리운전 기사님이 거기다 댔으니까 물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기사님 입장에서는 고객이 대달라고 해서 된 건데 라고 하니까 이제 그 고객분이 하는 말씀이 이제 뭐 술이 취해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 나는 모르는 일이다, 이건 순전히 대리기사님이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 기사님 입장에서는 뭐 블랙박스도 한참 시간이 지났으니까 다 지워졌을 거고 해서 이제 뭐 증거를 대야 되는데 증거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이제 얘기하는 게, 기사님들 그런 일이 있을 때는 혹시라도 그런 일이 있을 때는 꼭 녹취를 해서 증거로 이렇게 제시할 수 있게 이렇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시네요. 아무튼 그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저희 주변 지인께서 이제 주차 출차하실 때 그 바닥을 긁는 사고가 이틀에 있어서 두 번이나 있었거든요. 근데 보통은 고객분들이 그냥 지나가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상하게 진상분한테 걸리셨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다 보험 접수를 해주신 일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참 아쉽고요. 혹시라도 그런 사고가 나면 고객이 아 괜찮 저기 그건 나중에 하고요, 우선 갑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우선 내리셔가지고 고객이 그렇게 얘기를 해도 주변에 사진을 다 찍어야 됩니다. 물론 바닥이니까 안 찍히더라도 그 정황상 어떤 그 주차장의 문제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다 사진을 찍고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차도 긁힌 부분을 확실히 확인하고 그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뭐 입고를 시킨다, 뭐 보상을 해달라 막 그러면은 증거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이 해달라는 대로밖에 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거든요. 또 증거는 뭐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뭐 더덕더덕 소리가 났고 막 했는데 그 기사님들이 증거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반드시 그런 일이 있으면은 그런 어떤 관련 증거 사진들을 촬영을 해두고 정당하게 기사님들의 주장을, 저희들의 주장을 알려줘야 그런 어떤 갑질에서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듭니다. 자, 아무튼 좋은 소식과 이벤트 좋은 소식과 또 이제 좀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부담 갖지 마주시고, 대부분 손님들은 천사 같은 손님들도 많고 간혹 가다가 이제 똥코 속에 진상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 똥코 속에 천사분도 계세요. 근데 확률적으로 똥코 속에 진상이 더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좋은 분도 많이 있고 뭐 나쁜 분도 많이 있는데, 확률적으로 똥코 속에 좀 더 진상분이 많이 있다라는 거는 뭐 경험 삼아서 다들 아시는 거고요. 주차하고 출차하고 안전운전 하시고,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현재 시간 9시 9분입니다. 9시 9분. 와, 5시간을 대기했는데 정릉 가는 거 2만원, 16,000원, 2만원. 예. 아, 좀 멀리 가는 거 잡으려다가 지금 5시간을 대기했습니다. 5시간. 와, 오늘 <laughs> 4시간까지는 어떻게 버텨볼 만한데 좀 이제 9시밖에 안 됐으니까 좀 멀리 가는 거 있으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37분. 여기는 퇴계원하고 다산신도시 중간에 있습니다. 진관 산업단지고요. 여기는 밤에 오면 오지입니다. <laughs> 저는 여기서 뭐 남양주 한우마을하고 아니면 여기 다산동에서 나오는 콜 또는 산호동에서 나오는 콜이 있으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샛길이 있으니까요. 샛길로 해가지고 다산동 쪽으로 이동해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10분 정도 운행했는데 진짜 오늘 진짜 콜 없습니다. 어떻게 좀 나가야 뭐 콜을 이어타는데 나가는 콜 자체가 단가도 그렇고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 네. 차도 안 다닙니다. 차도 뒤에 보이시나요?
네. 차도 안 다니. 와, 저기 강일동 느티나무 강 건너에서 콜이 많이 뜨네요. 여기는 미음나루입니다. 네. 아, 미음나루에서 별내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별내 가서 삥콜만 타야겠네요.
배정되었습니다.
<laughs> 네, 현재 시간 10시 33분. 여기는 별내동 한화 꿈의 그린 아파트입니다. 네. 저를 아시는 분들은 <laughs> 아실 거예요. 예. 아, 다시 돌아왔네? 이제 어디로 가나? 와, 진짜 이렇게 삥콜을 타다니. 저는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22분. 여기는 초월읍입니다. 예, 초월읍 푸른마을 우림아파트 초월역 근처고요. 여기서 좀 광주 시내랑 먼데 저는 여기서 좀 반경을 넓혀가지고 멀리 가는 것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역시 늦은 시간이니까 콜이 없어가지고요. 분당 구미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아, 판교로 가야죠. 네, 여기 대로는 차가 많이 다니고 여기 곤지암천 옆에 길이 전동기 타고 가기가 수월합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된다고요?
네.
아, 네. 이거 나중에 딱지 날라올지도 모르시는데.
일단 그 밑에 그 금 안 보이게 해주세요.
네?
위에 옆에가 없어서 여기는 그 표시만 안 보이게 가운데로 해주시면 그 밑에 장애 표시.
어떤 표시요? 아, 여기 사이에다 두신다고요?
예, 아니,
장애인 표시가 안 보이게 하시라고요?
예, 가운데 딱 들어가게.
가운데 딱 넣는데요?
예, 예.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6분. 여기는 분당 구미동 무지개 마을입니다. 네, 여기가 바로 오리역 근처고요. 방금 고객분께서 주차장을 한 바퀴 돌았거든요, 단지 내. 근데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보통 여기 도로 쪽에 많이 간혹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 아무튼 주차 자리가 없어서 고객분이 장애인 주차에 주차구역을 가리고 촬영 안 되게, 사진으로 촬영 안 되게, 그러니까 주차 장애인 표시 있잖아요. 그거를 거기다 좀 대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으시겠어요? 하니까 네, 뭐 녹음을 했는데 녹음을 했습니다. 네. <laughs> 저는 여기서 오리역에 콜이 없으면은 바로 저기 판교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탄천 지나가다가 여기 수내역 쪽에서 그 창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창동 45,000원인데요. 자세히 보니까 경유지가 있는데 중계동 가는 길에 경유입니다. 네, 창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1시 전까지는 판교에서도 요즘에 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판교로 가고 있었는데 다행스럽게 여기 수내동 쪽에서 콜이 나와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23분, 여기는 신창초등학교입니다. 창동. 저는 이제 여기서 녹천교 쪽으로 가면은 집에 가는 방향이고요. 창동으로 가면은 한 콜, 두 콜 더 타야죠. 네. 오늘 너무 첫 콜이 늦고 저는 창동역 쪽으로 가서, 네, 조금 더 한번 삥콜이라도 조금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방 왔고요. 여기 바로 녹천교 바로 앞에 중계 무슨 새로 생긴 아파트 경유했고, 단가가 안 좋네요. 이 추운 날에는. 삥콜도 15,000원, 15,000원에 그냥 쭉쭉 빠지니까 한 2만원 주면 탈라고 다 오를 때까지 기다리면은 그만 쭉쭉 빠지네요. 강원도 양양 가는 거를 포인트로 13만 얼마인데 그거 놓치고, 예, 로지로 별내 가는 거 잡았습니다. 별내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53분, 여기는 별내동 유승한내들 이노스타입니다. 네, 별내 푸르지오 앞이고요. 카페거리 지나서 메이호텔 쪽으로 가면서 복귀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에 광주 태전동 가는 게 뜨네요. <laughs> 35,000원. 와, 역시 썰렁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콜이 하나 떠가지고. <laughs> 차도에 차가 안 다닙니다. 와, 예, 진짜 썰렁하다. 아무래도 이제 화적초등학교 쪽으로 가서 대기하다 없으면 그냥 휠 타고 들어가야 되겠는데요. 3시 여기는 담터 사거리입니다. 예, 여기 36대 바로 가는 길에 버스 정류장이고요. 여기가 진짜 따뜻합니다. 네. 와, 따뜻한 게 이게 켜져 있거든요. 아우, 따뜻하다. 저는 여기서 이제 그 갈매동하고 별내동에서 나오는 콜을 잡아보고요. 없으면 이제 휠 타고 들어가면 집까지 한 4, 5km 정도 되니까요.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기하실 때 그 유튜브 쇼츠 같은 거 보니까 재밌던데요. <laughs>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금요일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오늘 이벤트 응모하실 분들은 지금 영상 끝나시고 바로 응모하시면은 당첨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